이달 말까지, 말이 6월 초까지는.
미선이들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오자마자 온다 그랬고. 헐.
너.
동호리만 있었대.
근데 이번 주 제일 큰것 같아.
난 장미 축제는 뭐 여기 중랑천을 한번 와보고 싶은데 중랑천.
여기 있어.
주세요.
야, 뭐 이쪽 저쪽 뭐 아래 위에 뭐.
이게 같이 이어져서
Up and down, up and down, 좌측 left right, up and down, left right, perfect, roses, rose, rose, 좌로 우로, 좌로 우로, left right, left right, up and down, up and down. <laughs> 완전히 장미예요. 저 왜 장미는 아주 깨끗한데 사람이 이제 손길이 없어서 더 깨끗한 것 같아. 아주 지금 한창인 것 같고 아주 뭐 아주 장미 그냥 아유 원도 없이 봅니다. 올해 아주 원도 없이 천만송이 장미를 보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제 장미 축제라고 이렇게 돼 있고, 아까 저 위에는 이제 터널을 저 위에 가서 쭉 찍었는데 여긴 지금 천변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거고요.
완전히 장미. 이제 여기 조금만 더 가고 진짜 이제 오늘 촬영을 진짜 마쳐야지. 너무 많이 찍었어 오늘.
셀카봉 갖고 오지 그랬어.
이 카메라에 담은 꽃을 셀 수만 있다면, 와, 진짜 너무 궁금해. 꽃송이가 몇 개인지.
이쁘잖아. 뭐 진짜 배장 들어갔거든.
저 위에 이제 꽃 터널도 있고.
但是显得人有点叫啥？你这个身子有点，不过也行，也挺可爱的，就是身子是这样的嘛。嗯，行，挺可爱的。
하나 둘 셋.
저거로 거꾸로 봐도 그렇고.
아, 던데.
이쪽에는 이제 여기 너무 시들었어요. 이제 여기는 자 벌써 시들었어요. 그러니까 장미 축제 오시면 빨리 오셔야 돼. 물론 여기 이제 새로 피는 애들도 있긴 있는데 피고 지고 하니까 하기야 뭐 좀 그래도 지금 빨리 오셔야.
아이, 저 하얀 색깔 화려했나?
시들어 가면서 피면서 해요. 애들은 다시 피면서 시들어 가면서. 여기 이제 아우 이제 여기 다시 또 처음에 만났던 터널 있는 데네. 뭐 이쪽도 보고 이쪽 저쪽도 보고 완전히 뭐 꽃밭이네. 꽃밭이. 레알 꽃밭. 레알 꽃밭. 여긴 송이가 또 엄청 크고 작고 칼라도 다양하고 여기도 다양하고.
자, 이쪽 조금만 더 처음에 이제 오던 데니까 여기 이제 마지막. 자, 이제 몇 개만 보고, 자, 한 바퀴 거의 다 돌았어요. 한 4분의 1 정도 안 돌고 한 4분의 3 정도는 거의 다 돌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몇 개를 찍은 거야 벌써. 이게 다 올리면 아마 사람들 이제 열받을 것 같아. 똑같은 사진 계속 보내냐고. 원래 장미는 좀 숫자가 많으니까 심수봉의 노래도 있잖아요. 백만송이 장미 그런 것처럼. 여기 오늘 천만송이 장미를 보고 있어요. 천만송이. 자, 이제 요만큼 보고 제가 이제 처음에 출발을 하던 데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 제가 처음에 출발하던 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사람도 엄청 몰려오네. 아, 사람들 많아요. 사람 구경도 시큰하고. 저는 이제 이렇게 다시 태릉역 입구 8번 출구로 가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여간 꽃 구경, 사람 구경 많이 했습니다. 이제 뭐 코로나가 없으니까 이런 행사가 아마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드문드문 한 번씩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만큼만 이제 마치겠습니다. 피터였습니다.